이 립 협찬 아니고 내 거야. 언니 계속 이러면 정식으로 고소할게. 아, 그건 오해야. 나여주, 잠깐 쓴 건데 이렇게까지 해야 해? 두근이 영상툰. 집을 나온 지 1년, 회사 동료와 룸쉐어를 하게 됐어요. 그래서 룸메랑 반반 집을 나눠 쓰고 있는데요. 서로 물건은 안 건드리는 게 룰이었죠. 근데 이상했어요. 립스틱 각도, 향수 위치, 뭔가 자꾸 달라졌거든요. 내 착각인가? 손댄 적이 없는데. 며칠 뒤 진짜 충격적인 걸 봤어요. 룸메 언니 SNS에 이런 해시태그가 있더군요. 두근립, 고급 향수, 새 계절 신상. 그러며 올린 사진 속 코트. 제가 생일 선물로 받은 거였어요. 립스틱도 향수도 전부 제 거. 근데 마치 자기가 산 것처럼 올렸더군요. 출장 갔다 왔더니 이번엔 가방이 사라져 있었어요. 그날 언니 SNS엔 그 가방 들고 찍은 사진, 아예 명품 협찬인 척 글까지 썼더군요. 누가 보면 협찬 들어오는 인플루언서인 줄 알겠어요. 화가 난 저는 그 언니 방에서 훔쳐간 제 물건들을 다 찾아내 도로 가져왔어요. 그리고는 조용히 자료를 모았죠. 구매 영수증을 모두 꺼내고 제 셀카와 업로드 날짜를 모두 대조했어요. 사진도 전부 캡처해뒀죠. 그리고 결정적 증거 하나. 멍청하긴. 이거 맞춤 제작 립스틱인 줄도 모르고 여기에 내 이니셜이 있지. 룸메가 올린 립 사진을 확대했더니 아니나 다를까 NYJ 이렇게 제 이니셜이 새겨져 있었어요. 선물로 받은 거라 처음부터 각인을 넣은 각인 립이었거든요. 게다가 협찬이라고 태그까지 해놨더군요. 그날 밤 저는 아무 말 없이 회사 톡방에서 언니에게 따졌어요. 사진 비교, 영수증, 이니셜 립 확대까지 전부 정리해서 말이죠. 이 립 협찬 아니고 내 거야. 언니 계속 이러면 정식으로 고소할게. 아, 그건 오해야. 나여주, 잠깐 쓴 건데 이렇게까지 해야 해? 잠깐 쓴 건데 그게 왜 언니 SNS에? 완전 언니 것처럼 당당하게 올렸던데? 룸메가 황급히 게시물 삭제했지만 단톡방에 같이 있던 사람들이 몰려가 질문하는 통에 이미 댓글은 난리였어요. 그날 이후 룸메 언니는 SNS를 비공개로 돌렸고 며칠 후엔 활동도 중단했어요. 저는 집 계약 끝나자마자 이사 준비했고 직장 동료들도 다 알게 됐죠. 진짜 그런 애였어? 헐, 도둑질이라니. 선 넘었네 완전. 이젠 내 물건은 나만 써야지. 이 당연한 걸 마음먹어야 한다는 게 어이가 없다 정말. 그쵸? 그러게 말이야. 어떻게 회사에서 매일 보는 사이에 그런 짓을 다 하냐? 여주씨가 고생했네. 회사 안엔 언니가 했던 일들이 전부 퍼졌어요. 특히나 이니셜 립스틱은 애초에 회사 동료가 선물해준 거라 사준 사람이 증인이 되어줬죠. 제 물건들로 인플루언서 흉내내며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으려 했던 그 언니는 한순간에 실체가 밝혀져 회사에서 투명인간처럼 돼버렸어요. 아무도 말을 걸지 않는 상태가 지속되자 본인도 견디기 힘든지 결국 퇴사를 하더군요.